여보, 여보, 이리 와봐. 아, 내 얘기 좀 들어봐. 재은 언니가 진짜 카톡방에서 아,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아, 어떻게 생각해?
재은 언니 참 너무했구나. 재은 언니 원래 자기밖에 모르잖아. 재은 언니 인성이 원래 그래. 태생이 처음 태어날 때부터 혼자 태어났고 혼자 지내야 될 사람인데 진짜 재은 언니 나쁘다. 재은 언니 진짜 못됐다.
근데 재은 언니 그 정도는 아니야. 왜 이렇게 뭐라고 해? 그리고 나랑 친한 사람인데 진짜 너무한다.
재은 언니가 기념일 있을 때 네가 먼저 챙겨주고 솔직히 없어. 네가 늦게 알아서 아, 재은 언니 미안해요 하면서 네가 재은 언니를 뒤늦게 챙겨줬다 이때까지. 다시 재은 언니한테 미안하다고 하면서 선물을 주면 될 것 같아.
그래, 맞아. 여보 말이 맞아. 그래, 다 내 잘못이네. 여보는 재은 언니 남편이야, 내 남편이야? 가서 재은 언니랑 살아. 살라고.
재은 언니가 그랬어? 기다려봐. 재은 언니죠. 재은 언니 우리 수아한테 지금 너무 하신 거 아닙니까? 너무해서 제가 조금만 욕 좀 할게요. 야 이 야!
여보, 진짜 고마워. 여보밖에 없어.
그래, 알고 있어.
진짜 고마워. 여보밖에 없어.